서양 사상가의 퀴즈 영상입니다. 제시문이 사상가를 반복 학습하여 효과를 높여보세요. 많은 아름다운 것은 가시적이지만 가지적이지는 않다. 그러나 아름다움 자체와 같은 이데아는 가지적이지만 가시적이지는 않다. 플라톤. 플라톤은 세상을 이데아계와 현상계로 구분하고 이데아계는 인간의 감각 경험이 아닌 이성을 통해 이해할 수 있다고 보았다. 이성을 최대한 완성시키는 것에 인간의 최고 행복, 즉 지복이 놓여 있다. 지복은 신에 대한 직관적 인식에서 생기는 정신의 만족 외에 다른 어떤 것도 아니기 때문이다. 스피노자. 스피노자는 최고의 행복은 신에 대한 직관적 인식에서 비롯되는 정신적 만족이라고 보았다. 자연을 따라가는 삶이 목적이고 이것은 보편적인 법이 금지하는 그 어떤 행위도 행하지 않는 삶이다. 보편적인 법은 모든 것을 다스리는 이성이고 이성은 신과 동일한 것이다. 제논. 제논은 이성에 따른 삶이 곧 자연을 따르는 삶이며 그것이 곧 신을 따르는 삶이라고 주장하였다. 이성적 피조물은 영원한 이성을 통해 그가 행해야 할 행위와 목적에 대한 자연적 경향성을 가지게 된다. 이성적 피조물이 영원법에 참여하는 것을 자연법이라고 부른다. 아퀴나스. 아퀴나스는 자연법은 인간이 이성을 통해 신의 영원법에 참여하는 것이라고 보았다. 인간은 만물의 척도이다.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있다고, 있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는 있지 않다고 하는 척도이다. 각각의 것들은 내게 나타나는 그대로 내게 있고, 당신에게는 당신에게 나타나는 그대로 있다. 프로타고라스. 프로타고라스는 인간의 모든 판단이 상대적이고 우리가 진리라고 믿는 것도 오로지 개인의 의견일 뿐 보편적이지 않다고 주장하였다. 사람들이 정념과 이성의 싸움을 말할 때 사람들이 말하는 것은 엄밀하지도 않고 철학적이지도 않다. 이성은 정념의 노예이고 또 노예일 뿐이어야 하며 정념에 봉사하고 복종하는 것 외에 결코 어떤 직무도 탐낼 수 없다. 흄은 도덕적 실천의 직접적 동기는 이성이 아닌 감정이라고 주장하였다.
육체의 고통이 없고 영혼의 불안이 없는 평온함이 삶의 목적입니다. 쾌락은 축복받은 삶의 시작이고 목적입니다. 쾌락은 우리의 본성에 박힌 1차적인 좋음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각각의 쾌락을 모두 선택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쾌락으로부터 오히려 더 많은 불편함이 뒤따를 때 우리는 그런 쾌락을 흘러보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고통을 견뎌낼 때 장기적으로 더 큰 쾌락이 뒤따른다면 우리는 그 고통이 지금 당장의 쾌락보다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에피쿠로스는 쾌락은 모든 가치를 평가하는 최고선이요, 행복한 삶의 시작이자 끝이라고 보았다. 무릇 어떤 것이 도덕적으로 선한 것이라면 그것이 도덕 법칙에 알맞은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그것은 또한 도덕 법칙을 위하여 일어난 것이어야만 한다. 그렇지 않을 경우 저 알맞음은 매우 우연적이고 불안정한 것일 뿐이다. 왜냐하면 도덕과 무관한 근거는 때로는 법칙에 들어맞는 행위들을 불러일으키지만 더 자주 법칙에 위배되는 행위들을 불러일으킬 것이기 때문이다. 칸트는 행위의 옳고 그름이란 행위의 결과와 상관없이 오직 행위자가 책임질 수 있는 영역인 행위자의 의지로 결정된다고 보고 선의지에서 비롯된 의무에 따른 행위만이 도덕적 가치를 지닌다고 주장하였다. 공리의 원리는 이해, 당사자의 행복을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키는 것처럼 보이는 경향에 따라서 각각의 행동을 승인하거나 불승인하는 원리를 의미한다. 쾌락 총량의 최대화를 도덕과 입법의 원리로 삼아야 한다. 벤담. 벤담은 공동체의 이익이란 공동체를 구성하는 다양한 구성원들의 이익의 총합이라고 주장하였다. 어떤 종류의 쾌락이 다른 종류의 쾌락보다 더 바람직하고 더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은 공리의 원리와 양립할 수 있다. 쾌락을 평가할 때에는 양뿐만 아니라 질도 고려해야 한다. 밀은 어떤 종류의 쾌락이 다른 것보다 더 바람직하고 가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한다고 해서 공리주의 원리와 어긋나는 것은 결코 아니라고 주장하였다. 인간의 지식이 곧 인간의 힘이다. 인간은 자연의 행위자 및 자연의 해석자로서 자연의 질서에 대해 실제로 관찰한 만큼만을 행위할 수 있으며 이해할 수 있다.
베이컨. 베이컨은 관찰과 실험을 통해 자연과학에 대한 지식을 쌓아 인류의 진보를 이룰 수 있다고 주장하였다. 하나의 목적은 결과가 올바른 것으로 확정되기까지는 단지 가설로서만 여겨져야 한다. 실수를 통해 얻은 교훈으로 목적은 성장한다. 도덕적 삶은 유연하고 생생하며 성장하는 것이다. 듀이. 듀이는 지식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인간이 직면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유용한 수단이나 도구가 될 때 가치를 지니게 된다고 주장하였다. 다른 사람들은 본인이 알지 못하는 것을 안다고 생각하지만 나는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고 생각한다. 이 점에서 나는 그들보다 조금 더 지혜롭다고 추론한다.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는 무지의 자각을 바탕으로 영혼의 성찰을 강조하였다. 인간의 고유한 기능이 영양 섭취를 통한 성장이나 감각 활동이 아니라 이성에 따른 영혼의 활동이라고 상정할 수 있다면 행복은 덕에 따른 영혼의 활동일 것이다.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는 덕에 따른 영혼의 활동을 행복이라고 보았다. 신은 인간의 최고선이고 최고선을 추구하는 것이 좋은 삶이다. 따라서 좋은 삶은 온 가슴과 온 영혼과 온 정신으로 신을 사랑하는 것 외에 다른 어떤 것도 아니다. 아우구스티누스. 아우구스티누스는 최고선으로서의 신을 사랑하고 신으로부터 은총을 받을 때 인간의 진정한 행복이 가능하다고 주장하였다. 어떤 상황에도 동요하지 않는 마음의 평화로운 상태, 즉 부동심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당신이 바라는 대로 일어나기를 요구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일어나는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는 대로 일어나기를 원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신과 인간이 공통으로 지니고 있는 본성, 즉 이성을 따르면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에픽테토스. 에픽테토스는 이성을 통해 자연을 지배하는 보편적 명령을 파악하고 이를 따르는 삶이 이상적 삶이라고 보았다. 덕은 이성이 탁월하게 발휘되는 상태이다. 덕 가운데 어떤 것은 지적인 덕이라 부르며 다른 어떤 것은 도덕적인 덕이라고 부른다. 철학적 지혜나 이해력, 실천적 지혜는 지적인 덕이요, 온화라든가 절제는 도덕적인 덕이다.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을 인간의 고유한 기능인 이성이 탁월하게 발휘되는 상태인 덕에 따르는 영혼의 활동이라고 보았다. 쾌락은 마음의 혼란과 육체의 고통으로부터의 자유이다. 쾌락은 모든 가치를 평가하는 최고선이자 행복한 삶의 시작이고 끝이다. 아름다움과 탁월함도 우리에게 쾌락을 제공해주지 못한다면 버려야 한다. 이성적 피조물은 영원한 이성 안에 참여함으로써 적절한 행동과 목적에 대한 자연적 성향을 지닌다. 이성적 피조물 안에서 영원법의 참여가 바로 자연법이다. 자연법의 제1원리는 선을 행하고 악을 피하라 라는 것이다. 이것은 자기 생명을 보존하려는 성향, 종족을 보존하려는 성향, 신에 대해 알고자 하는 성향, 사회적 삶을 영위하려는 성향에 의해 구체화된다. 아퀴나스. 아퀴나스는 자연법이 영원법에 기초하듯 실정법은 자연법에 기초해야 한다고 보았다. 따라서 아퀴나스에 따르면 실정법과 자연법은 영원법에 근거해야 한다. 의무에 맞는 행위와 의무로부터 나온 행위 사이의 구별은 다음과 같은 점에 의거한다. 의무에 맞는 행위는 그 행위의 동기가 순전히 경향성일 때에도 가능하지만 의무로부터 나온 행위는 오로지 도덕 법칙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이다. 칸트. 칸트는 행복이 도덕의 목적이 될 수는 없지만 도덕과 행복이 양립 가능하다고 보고 의무로부터 나온 행위가 행복 증진에 기여할 수 있다고 보았다. 쾌락의 총량과 고통의 총량을 합산해보라. 차감한 값이 쾌락 쪽에 기운다면 그것은 각 개인의 이익과 관련하여 전반적으로 행위에 좋은 경향을 제시하는 것이 될 것이다. 차감한 값이 고통 쪽에 기운다면 전반적으로 행위에 나쁜 경향을 제시하는 것이 될 것이다. 벤담. 벤담은 유용성의 원리가 도덕적 의무의 원리라고 보았다. 쾌락의 양과 질에 대해 똑같이 잘 알고 그 둘을 똑같이 즐기고 음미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보다 높은 능력이 동원되어야 하는 특정한 삶의 방식을 훨씬 더 선호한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다. 짐승이 누리는 쾌락을 마음껏 즐기게 해준다고 해서 짐승이 되겠다고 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밀은 쾌락의 질적 차이가 있으며 교양 있는 사람이라면 질적으로 고상한 쾌락을 선호한다고 보았다. 이성으로 감정을 인식하는 것은 감정을 다스리는 가장 탁월한 방법이다. 모든 것은 신, 즉 자연의 본성으로부터 필연적으로 산출되며 우리가 인식할 수 없는 감정은 없다. 스피노자. 스피노자에 따르면 인간은 자유의지가 없지만 이성을 개발하고 이성이 인도하는 삶을 통해 정념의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다. 이성은 인간이 야수보다 우월하다는 주된 근거이지만 어떤 행동이나 감정을 직접 유발하지 않는다. 이성은 감정의 노예이고 노예여야 하며 감정에게 봉사하고 복종할 뿐이다. 흄은 선악은 쾌와 불쾌의 감정으로 느껴지는 것일 뿐 객관적 실재가 아니다고 보았다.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 자기에 대해 절망하고 절망한 자신으로부터 탈피하려고 하는 것이 절망의 공식이다. 이러한 절망에서 벗어나기 위한 주체적 결단을 통해 무한한 실재성을 획득하게 될 것이다. 키르케고르. 키르케고르는 인간이 참된 실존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신 앞에선 단독자로서 생각하고 행동해야 한다고 보고 인간은 신의 존재 없이 진정한 실존을 찾을 수 없다고 보았다. 인간은 자유로우며 자유 그 자체이다. 바로 이것이 내가 인간은 자유롭도록 선고받았다는 말을 통해 표현하려는 것이다. 세상에 내던져진 이상 자신이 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 책임이 있기 때문에 인간은 자유롭다. 사르트르. 사르트르는 인간을 본질이 주어진 존재가 아니라 주체적인 선택을 통해 자신을 스스로 만들어가는 존재라고 보았다. 공감의 원리는 우리의 모든 소감들로 하여금 강한 승인과 불승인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 정도로 우리 소감들 안으로 아주 깊게 들어오고 또 매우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흄은 이성이 행위의 동기가 될 수는 없지만 정념이 근거로 삼고 있는 믿음의 참과 거짓을 가려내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보았다. 공감 원리는 쾌락을 증가시킨다는 이유가 아니라 우리가 승인하려는 성향을 가진다는 이유만으로 어떤 행동을 승인합니다. 반면 나의 공리 원리는 강도, 지속성 등에 의해 계산되는 쾌락을 증가시키는 경향에 근거하여 승인합니다.
벤담. 벤담은 무엇을 행할까를 결정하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지시해주는 것은 오직 쾌락과 고통뿐이므로 쾌락이 행위의 목적이자 원인이 된다고 보았다. 쾌락은 행복한 삶의 시작이자 끝으로 육체의 고통과 마음의 불안이 없는 상태이다. 삶이 즐거우려면 우리의 정신에서 신과 죽음에 대한 잘못된 믿음들을 몰아내야 한다. 에피쿠로스. 에피쿠로스는 신이 정령과 편애가 없는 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인간사에 전혀 관여하지 않는다고 보았다. 행복은 고통의 부재이며 불행은 쾌락의 결핍이다. 최대 행복 원리는 사람들이 가능한 한 고통이 없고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최대한의 쾌락을 누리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밀은 감각에서 비롯되는 저급한 쾌락과 인간만의 고유한 속성인 정신 능력에서 비롯되는 고상한 쾌락으로 구분하였다. 아리스토텔레스 논리학에 따라 제시된 논증은 세계를 인간의 사유에 예속시키고 인간의 사유를 언어에 예속시킬 뿐이다. 그릇된 논증은 우상을 보호하는 방책에 불과하다. 베이컨. 베이컨은 자연과학적 지식을 참된 지식으로 보고 자연에 대한 지식을 통해 자연을 지배하고 인간의 삶을 개선할 수 있다고 보았다. 모든 것이 의심스럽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을 의심스럽다고 생각하고 있는 자아는 필연적으로 존재해야 한다. 이것이 바로 내가 제시하고자 하는 철학의 제1원리다. 데카르트. 데카르트는 철학의 제1원리로부터 다른 지식을 추론해 나가야 한다고 보았다. 피리 연주자 같은 기술자의 좋음은 그가 행하는 기능에 있다. 손, 발, 눈 같은 자연적 기관들의 좋음도 동식물 같은 자연적 존재들의 좋음도 각각의 기능에 있다. 한 사물이 자신의 기능을 잘 수행하도록 해주는 탁월성을 갖추는 것, 그리고 실제로 잘 수행하는 것이 그 사물의 목적이다. 각 기술적 행위나 자연적 기관들의 목적이 있듯 인간이든 국가든 각각의 존재에는 고유한 목적이 깃들어 있다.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이 인간으로서의 고유한 기능을 잘 수행하는 것, 즉 좋은 삶, 행복, 이 인간의 궁극적 목적이라고 보았다.
신은 모든 선한 것의 이데아이자 인간의 최고선이라는 것을 부인할 수 없다. 그렇다면 이로부터 다음과 같은 말이 따라 나온다. 즉, 최고선을 추구하는 것이 좋은 삶이기 때문에 좋은 삶은 온 마음과 온 영혼과 온 정신으로 신을 사랑하는 것 이외에 다른 것이 아니다. 아우구스티누스. 아우구스티누스는 플라톤의 사주덕, 즉 지혜, 용기, 절제, 정의를 신에 대한 사랑의 다른 표현이라고 보고 신에 대한 사랑이 없는 덕은 진정한 덕이 될 수 없다고 보았다. 신의 본질을 직관하는 것이 인간의 최종 목적인 궁극적 행복이다. 자연적 욕구가 안식에 도달하기 전까지 그 사람은 최종 목적에 아직 도달한 것이 아니다. 최종 목적을 위해서는 자연적 욕구를 잠재우는 신의 본질을 인식해야 하며 그 외에 지적 인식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아퀴나스. 아퀴나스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을 바탕으로 이성에 기초하여 신의 존재를 증명하고자 하였지만 인간의 최종 목적은 현세의 행복이 아니라 신의 은총에 의한 내세에서 신과 하나가 되는 완전한 행복이라고 보았다. 국가는 철학자, 즉 지혜를 사랑하는 자가 다스려야만 한다. 그것이 아니라면 현재 국가를 다스리는 자, 즉 최고 권력자가 진실하게 그리고 충분하게 지혜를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인간에게 나쁜 것들을 종식시키고자 한다면 이와 같이 정치 권력과 지혜에 대한 사랑은 한데 합쳐져야만 한다. 플라톤. 플라톤은 조둠의 이데아에 대한 지식을 갖춘 철학자가 통치할 때 정의로운 국가가 실현될 수 있다고 보았다. 내 위에 별이 빛나는 하늘과 내 안의 도덕 법칙, 나는 이 둘을 마치 어둠 속에 감춰져 있는 것처럼 찾거나 추측하지 않는다. 나는 이 둘을 눈앞에서 보고 나의 존재의식과 직접 연결시킨다. 도덕 법칙은 나의 인격성에서 출발하고 참된 무한성을 갖는, 그러나 지성에 의해서만 감지되는 세계, 즉 예지계 속에서 나를 나타낸다. 예지계와 나의 연결은 결코 우연적이 아니라 보편적이고 필연적임을 나는 인식한다. 칸트. 칸트는 의무에서 비롯된 행위 또는 의무의식이 동기가 된 행위가 도덕적 행위라고 보고 의무에서 비롯된 모든 행위는 의무에 맞는 행위에 속한다고 보았다. 인간의 정신은 어떤 것을 의지하도록 이미 어떤 원인에 의해 결정되고 이 원인 역시 다른 원인에 의해 결정되며 이렇게 무한히 진행된다. 신, 즉 자연만이 자기 원인이다.
스피노자. 스피노자는 자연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원인과 결과로 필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보았다. 결정론으로 자신의 자유를 숨기려는 자는 비겁한 자이며 자신의 실존이 우연한 것이 아니라 필연적이었다고 증명하려는 자는 불순하다. 인간은 자유롭도록 선고받았다. 사르트르. 사르트르는 다른 사물과 달리 인간만이 실존이 본질에 앞서는 존재라고 보았다. 수고하셨습니다. 반복 학습으로 학습 효과를 높이세요.